한정길입니다. 사 삼 삼으로 나오는 포항입니다. 강현무 골키퍼, 백포의 우찬양, 조민우, 배슬기, 고난규, 중앙의 무랄야, 아, 양수 윙의 이광혁과 이상기, 중앙의 손준호, 룰리냐, 전방에 양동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왼쪽에 서울, 네. 오른쪽에 포항.
들의 어떤 부상은 상당히 아쉬울 수 있습니다만 이겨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 왼쪽 밀고 들어오는데요.
잘 열어줬어요.
측면에서 네, 크로스 길게 갑니다.
반대쪽이죠.
자, 오른쪽 깊숙하게 네, 페널티 에리어 안쪽, 네, 샷발 이상호 따라붙었는데요.
오,
네. 아, 공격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네, 오른쪽 측면에 지금 이상호 선수, 우찬영 선수의 대결인데요.
네.
자, 또 그렇습니다.
파울을 먼저 불었죠.
몸싸움 과정이었고 지금 손을 좀 잡았어요.
네.
자, 우찬양 선수도 오늘 어, 이, 어, 이상호 선수를 확실하게 묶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상호인데요.
네, 들어갑니다. 이상호. 네, 두 명 사이에서 스루 패스 왼쪽으로 슛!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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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빗나간 슈팅. 높이 떴습니다. 네, 골키퍼 강현무 잡아내고요.
자, 지금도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질 않았어요.
네.
자, 지금도 수비 하나 제끼고 반대쪽으로 킥이 정확하게 됐는데,
안쪽으로.
자, 양동현인데요.
네, 중앙. 네, 양동현. 네, 외곽 슛!
양동현!
네, 양동현. 자, 외곽 슈팅.
네, 지금도 열렸기 때문에 과감하게 슈팅을 때려줬어요.
네, 네 명, 네 명이 버티고 있습니다. 윤일록 올렸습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박전에 어, 골키퍼 골로 나옵니다.
찬스죠. 슛!
네, 그러나 옵사이드 폭투.
오프사이드예요. 네. 네, 지금도 뒤쪽으로 먼 쪽으로 킥을 해줬는데요. 야, 요거 살짝.
아, 손이 살짝 앞섰는데 글쎄요.
네. <laughs> 네. 자, 반대쪽에 지금도 배슬기 선수가 놓치긴 했는데, 자, 모서리.
네, 다시 끌어내립니다. 중앙으로 연결. 네, 배슬기 직선 길게 갑니다. 아, 깊었는데요. 황현수의 볼마크에.
자, 양동현이에요. 양동현이.
네, 양동현 슛! 네. 아, 살짝 뜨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음, 세 경기 연속골에 도전하고 있는 양동현 선수.
네, 잘 열어줬어요.
네네, 아크서클 전면에서 네, 슛!
찬스인데요. 찬스인데요. 자, 박정희 슛! 제가 뭐야?
그렇죠! 떠납니다. 네, 자, 고요한이 놓치고요.
야, 이걸 놓치네요.
네, 아, 박주영의 첫 번째 슈팅.
네. 우현 선수인데요.
네,
타이밍 나쁘지 않았거든요. 완벽하게 패스 연결. 자, 지금 슈팅 가져갔고요.
네.
아, 네. 지금도 자신도 아쉬워합니다.
자, 박주영 네, 측면으로 연결. 자, 밀고 들어옵니다. 네, 고이야 성큼성큼 다가서는데 안쪽에서 슛!
저 슈팅!
강현무 잡아냅니다.
네. 윤일록 선수죠.
네, 길게 갑니다. 이상호의 패스 대각 네, 길게 열었습니다. 떨어지는 볼이죠.
자, 윤일록인데요.
네, 먼저에서 네, 수비 접고 바로 슛!
윤일록인데요. 자, 찬스 슛!
강현무 밀어냅니다.
어우, 네.
네, 자, 선방을 보여줍니다.
자, 지금도 반대쪽으로 먼 쪽으로 슈팅을 잘 가져갔어요.
네, 아, 강현무 선수 오늘 날아오는 공 쪽 막아내고 있어요.
강현무 선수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네. <laughs> 그렇죠. 지금도 오른쪽에서 롱볼 때려줬고, 자, 지금도 자, 강하게 가야죠.
네, 연결 다시 볼 이어받았습니다.
강하게 가야 되는데요.
네, 직접 슛!
됩니다. 네. 자, 강현무 골키퍼 또 다시 선방.
자, 윤일록 선수가 역을 노, 역으로 노렸어요.
네.
자, 낮은 슈팅. 어, 네.
아, 강현무 골키퍼. 네.
오늘 정말 잘 막아냈습니다.
네, 그래서 돌아서는데요.
자, 안 나오면 주세종인데요.
오스마르 빼주고 외곽 조리쇼.
주세종!
네, 높이 떠오는 슈팅.
어우, 네. 자, <laughs> 자 여기서 슈팅.
자,
아, 몸에 맞았어요.
네.
굴절이 됐는. 자, 박주영의 먼 쪽이냐 아니면 가까운 쪽이냐.
네, 박주영의 오른발 살짝 찍어차주고 먼저 헤드 강현무 또다시 네.
박주영인데 반대쪽이에요. 반대쪽인데요. 자, 아, 지금, 아, 지금은 들어간 거, 아, 골문 쪽에 정확한 슈팅이 됐는데요.
네, 자, 선방을 보여주는 일단 강현무 골키퍼.
아, 지금은 정말 잘 막았네요.
네. 아, 완벽한 선방을 보여주고 동시에 역습으로 전개됩니다.
자, 이제 빠르게 가야죠. 빠르게 가야 되는데요.
포항의 역습.
자, 룰리나요.
오른쪽 질러주는 패스입니다.
룰리나인데요. 반대쪽에 있는데요.
안쪽 밀고 들어갑니다.
반대쪽에.
패스고, 네, 태클로 자, 밀어냈습니다.
네. 자, 위기 대 찬스거든요.
네, 나 코너킥.
어, 지금도 반대쪽으로 약속된 플레이였고, 자, 지금 정확한 헤더요.
음, 헤딩.
슈팅을 가져갔는데, 아, 이거는 네.
아, 이거는 네.
자, 자, 지금 비디오 판독 있지 않습니까?
있어요. 네.
아, 주심들 지금 계속 어, 소통을 하거든요.
예.
자, 김상호 주심, 아, 자, 지금 상황에서.
그렇죠. 네. 네, 일단 코너킥으로 전개합니다.
야, 네.
아래쪽으로 네, 끌어내립니다.
또 패스미스예요.
이제 네.
박주영인데요.
박주영 접근 시도합니다.
박주영이죠.
박주영 패스고 네, 왼발 슛!
박주영인데요. 박주영! 자, 고요한인데요.
강현무! 다시 한번 네, 공중볼.
네.
아, 날아오는 공 족족 막아내고 있는 강현무 골키퍼입니다.
<laughs> 네. 자, 공할 만한 왼발 제대로 얹었거든요.
자, 왼발 슈팅 정면.
슈팅. 오유.
네.
아주 무시무시한 슈팅을 때려줬는데요.
그렇죠?
자, 박주영인데요.
네, 다 박주영. 네, 볼 잡았습니다.
박주영이에요. 박주영이죠.
네, 이선에서 질러준 패스로 축합니다.
반대쪽으로 달려줬어요. 찬스입니다. 자, 고요한인데요. 반대쪽으로 올라가죠.
네, 박상준, 네, 고요한 넘어졌다가 다시 크로스 패스 왼쪽.
어, 자, 고요한 반대쪽인데요. 자, 슛!
나 수비로 맞고 꺾입니다.
<laughs> 야. 지금 권한규 선수 머리에 맞고 골이 그쵸.
네. 네. 아, 올렸어요?
반대쪽으로 여기서 넘어졌는데 다시 일어섰고요.
네.
자, 뒤쪽으로 완벽하게 막, 어우, 골이나 다름없었는데요.
아, 네, 권한규 선수의 와, 몸을 맞고 높이 떴습니다.
네. 이야, 네. 완벽. 이석현 선수도 한 방 있는 선수인데요.
네. 네. 아, 전반 종료 휘슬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되는 에프씨서울과 포항 스틸러스 선수 후반 조심해서 봐야 되겠고요. 네, 오른쪽에 에프씨서울, 왼쪽에는 포항 스틸러스 위치합니다. 왼쪽 측면으로 볼 밀었고요. 네, 주세종.
야, 주세종 연결 좋아요.
네, 주로주로 패스입니다. 왼쪽 갑니다.
자, 이기로인데요. 이기로인데요.
이그로의 크로스 강현무 잡아냅니다.
반대쪽이죠. 네. 뭐 제공권이면 제공권.
네. 네, 직선 찔러주면 됐습니다.
자, 연결 좋아요.
네, 센터 서클에서 돌아서는데요.
자, 박주영인데요. 박주영이죠. 박주영이죠.
이석 센터 패스 주세종 강현무 왼발 슛 벗어납니다.
연결 주세종이요. 주세종. 주세종. 자, 고요한인데 슛! 네.
네.
<laughs> 야.
어, 강현무 골키퍼 또 나면서 잡아냅니다.
자, 지금도 박주영 선수의 킬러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네. 아, 어마어마하네요.
네, 주세종 선수가 지금도 상대적으로 강현무 골키퍼가 나오는 것을 보고 때린 척하면서 접었는데요.
네. 네.
그걸 또 강현무 선수가 예측을 했어요. 야, 여기서 온사이드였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슈팅 같은 가는 저, 어우, 반응 보세요.
주세종. 아, 이거를 네, 강현무 골키퍼.
자, 지금도 고요한 선수에게 걸렸고 슈팅을 가져갔습니다만 여기서 어, 정말 슈퍼 세이브고요.
네. 그렇죠. 네.
자, 네, 완벽하게 접었는데 어우, 쭉 뻗어졌어요.
방향을 접었는데 말이죠. 오. 한번 자세를 놓쳤다.
손인데요.
물고 들어옵니다.
반대손이죠.
이선에 또 슛!
반대손!
어, 양동, 양,
수비터 다시 한번 내 문전에 오, 페널티킥!
어, 찍었어요! 페널티킥이에요. 네. 야.
페널티킥을 이끌어내는 포항.
<laughs> 네, 지금도 교체 타이밍이 기가 막혔고요.
네.
완델손 선수가 지금도 볼 컨트롤하면서 슈팅까지 가져갔는데요.
네.
여기서 볼이 굴절된 것이 양동훈, 양동현 선수에게 갔거든요.
아하. 역적으로 흐름이 좋았던 에프씨서울인데 여기서 네, 곽태휘 뒤로.
슈팅 가져갔고 슈팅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곽태휘 선수 발 맞으면서 양동현 선수가 볼에 대한 집중력 보여줬고, 어우, 쭉 뻗었는데요.
아, 네, 곽태휘.
네. 이야.
곽태휘 선수가 받느냐.
자, 이제 볼에 상관없이 발에 양동현 선수가 먼저 쭉을 뻗었는데, 네, 볼에 터치를 했느냐, 발에 터치를 했느냐, 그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네.
자, 비디오 판독입니다.
그렇습니다.
비디오 판독 영상입니다.
네. 주심이 비디오 판독 시그널을 보였습니다.
네. 네, 자, 여기서 쭉 뻗어줬는데, 아, 먼저 뻗었어요.
발. 네. 자, 이게 미끄러진 것으로 보이느냐, 곽태휘 발에 걸렸느냐를 지금 판독을 하겠습니다.
뻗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자, 황현수 선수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지금 곽태휘 선수와 양동현 선수의 어떤 그 상황에서 이제 체크를 하는데, 자, 이거 김성호 주심.
네. 네.
자, 어떤 결론이 나올지.
그렇.
아, 비디오 판독 결과, 아, 골킥이네요.
비디오 판독 결과 네, 골킥으로 판독이 됐습니다.
네. <laughs> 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미끄러졌다고 판정이 된데, 네. 아, 갑니다.
자, 자, 윤일록인데요. 윤일록이요.
윤일록.
윤일록, 윤일록.
네, 좀 더 제쳐놓고 앞에서 정면 윤일록 높이 떠가는 슈팅.
자, 자, 아직 살아있어요. 윤일록. 아,
네, 직선 길게. 네, 떨어진 볼인데요. 주세종. 자, 크로스 올라옵니다. 주세종의 크로스 헤딩.
자, 세컨볼 윤일록.
다시 잡아놓 데얀 골!
아, 예.
골!
무대대으로 성공 데얀입니다.
데얀 구 플러스 일.
One, one shot one kill.
네, 슈퍼골을 터뜨린 데얀입니다.
에프서울의 황선홍 감독의 히든카드 성공입니다.
골로 말해주는 데얀.
네. 윤일록의 어시스트.
서울 넘버원.
무대대으로 성공. 히든카드 원 제로입니다.
네.
네.
아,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나가는 에프씨서울.
이야, 이 히든카드 보세요. 자, 텐골입니다.
네.
네.
아, 등번호 구 번 데얀 본인의 등번호를 넘어섰어요.
아. 야, 어마어마한 골이라고 할 수 있고, 강현무 선수도 지금은 막을 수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두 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는 데얀.
네. 이야, 역시 이 골잡이 확실하죠?
아, 지금 황선홍 감독 쪽을 보는 건가요, 데얀?
아, 온사이드예요?
네.
오, 네.
네, 슈팅. 아, 이토록 탄탄했던 강현무 골키퍼.
네, 지금도 수비.
어, 흘러나간 볼. 룰리냐. 아, 다시 윤일록.
어, 윤일록!
그래서 윤일록 들고 갑니다.
윤일록이요!
어깨로 살짝 밀어 제칩니다.
네. <laughs> 오늘 윤일록 선수가 재간둥이네요. 네.
네, 하나 앞에 두고.
자, 올라가야죠.
네, 땅볼 빼줘.
어, 룰리나!
먼저 그렇죠.
룰리나! 아, 네.
들어가는 슈팅 룰리냐.
너무 좋았는데요.
네.
아, 너무 힘이 들어갔어요.
아, 계속 슈팅이 빗맞습니다. 왼쪽에서 올라갑니다.
자, 완델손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완델손의 진가를 보여줘야 되죠.
네, 우찬양의 패스인데요. 네, 왼쪽.
자, 올라오는데요.
네, 크로스 올렸습니다.
자, 요.
헤딩으로 밀어냅니다. 네, 코너킥.
자, 지금, 네, 지금.
네, 직선 길게.
일단은 뒷공간이네요. 뒷공간이에요. 온사이드요.
어, 떨어지는데요.
찬스죠, 찬스요.
밀고 들어옵니다.
찬스죠, 찬스죠.
박상주로 제니.
자, 지금도 데얀이고요.
수비 앞에 두고 그렇죠.
자, 득점!
어.
이상호인데요.
네.
네. 야, 하나 있어요.
수비를 막고 볼 벗어납니다. 음, 곽뒤의 패스가 아주 좋았네요.
네. 오, 뒷공간 무너뜨리는 롱패스 기가 막혔죠.
네. 침투.
여기서 잘 접었거든요.
네.
주는 척하면서 접었는데 여기서 몸을 던지는 어우, 조민호 선수입니다.
그렇죠. 아, 따가는 슈팅. 네.
아. <laughs> 네.
데얀 선수.
<laughs> 왜 나한테 안 주느냐?
네. 네.
네.
네, 경기 종료. 데얀의 결승골 일 대 영 승리를 거둔 에프씨 서울. 네 경기 연속 교체 투입이 됐었던 데얀인데 다음 경기는 선발 투입을 한번 예상해 볼 수가 있겠네요.
<laughs> 네. 황선홍 감독에게 확실하게 어필을 하고 있고 자신이 어쨌든 스타팅으로 들어가든 교체해서 들어가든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강현무 골키퍼.
네.
오늘 강현무 골키퍼는 이백 퍼센트 본인의 역할을 했습니다.